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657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왼쪽에 먼저 마음 심 써주시고요. 결과할 때 결에 쓰는 한자인데요. 요 두 가지를 붙이면은 쾌활하다에 쾌활할 쾌라고 하는 한자가 됩니다. 총 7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마음 신변이 부수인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작을 수 아니고 마음심이에요. JLPT로는 N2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. 먼저 뜻으로 이 아이를 읽을 때는요. 발음이 こころよい라고 읽는데 이게 따로따로 읽히잖아요. 어떻게 해요? 마음이 좋다라고요. 진짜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아이이기도 해요. 그 다음에 쾌라는 소리로 읽을 때는 이 아이를 かい라고 읽습니다. 먼저요. 진짜 저는 이건 줄 알았었어요. 처음 귀로만 들었을 때는요. 근데 머리도 되게 무거운 아이예요. 무슨 말이냐면은 뒤에 이 하나 쓰고 여기에다가 こころよ까지 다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얘를 心良い라고 읽는데 기분이 좋다 또는 뭐 유쾌하다 라고 할 때 쓰는 쾌자더라고요. 자, 이 아이가 들어가는 다른 아이들 쾌적하다 갈게요. 먼저 쾌활할 쾌자에다가 뭐 적합하다 할 때 쓰는 한자인데요. 한자로 이에 먼저 써주시고 받치는 건 나중. 이 아이를 かいてき라는 쾌적이라고 하고요. 날씨가 쾌청하다라는 말도 들어보셨죠? 그래서 쾌할 쾌, 그 다음에 푸를 청자에다가 날일자를 써주시잖아요. 그러면 얘는 맑을 청이 돼요. 그래서 얘를 かいせい라고 하면은 쾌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가볍고 쾌활한 건 뭘까요? 가벼울 경자에다가 쾌활할 쾌자를 붙여주시면 이 아이 경쾌하다의 軽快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즐겁다 할 때도 마음심, 그 다음에 이게 유자라는 발음을 갖고 있는데요. 여기에다가 오늘도 마음심, 쾌활할 쾌자를 써주시면 이 아이 愉快라고 하는 유쾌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유쾌의 반대말도 있어요. 그러면은 쾌활하지 않다, 좋지 않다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쾌활할 쾌자를 써서 불쾌하다의 不快가 됩니다. 같이 읽고 마칠게요. 자, 기분이 좋다, 유쾌하다 할 때는 心良い, 쾌적하다는 快適, 쾌청은 快晴, 경쾌하는 경쾌는 軽快, 유쾌하다의 愉快, 불쾌하다의 不快 이렇게 읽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